자, 십사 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일곱 개 영역에 서로 다른 세 가지 색을 칠하려고 한대요. 같은 색을 중복해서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할 거야. 칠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 우리가 사를 기준으로 여기 이렇게 칠하는 방법하고요. 여기 이렇게 칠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겠죠. 그죠? 자, 그래서 먼저 얘 사 번을 먼저 칠하는 거야. 사 번. 사 번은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색을 골라서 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칠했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나눠지거든요. 어떻게 나눠지냐면 일 번 케이스 일과 오를 같은 색을 칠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케이스 일과 오를 다른 색을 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색. 자, 그러면 같은 색 칠하는 경우부터 한번 해볼게요. 같은 색 칠하는 경우가 어떻게 돼? 일과 오 같은 색 칠할 거 두 가지죠. 그러니까 두 개 중에 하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색으로 칠하면 되고요. 그러면 이는 어때? 이는 사하고 같은 색이 오거나 나머지 한 개의 색이 오니까 네 가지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일하고 오가 다른 색이 쓰여지면 어때요? 그러면 이 일에 쓸 색 두 개 중에 하나, 오에 쓸 거 하나, 이는 무조건 사하고 같아져야 되니까 하나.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여섯 가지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밑에 여기 삼 번, 칠 번 같을 때, 삼 번, 칠 번 다를 때도 똑같이 여섯 가지가 나오겠지. 그래서 삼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을 하시면 백팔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예, 십사 번 끝.